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27절에서 47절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이란 없다고 말하는 어떤 사두개파 사람들이 찾아와 예수께 질문했습니다. 그들이 말했습니다. 선생님, 모세 기록에 따르면 형이 자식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과부가 된 형수와 결혼해 형 대신 자식을 낳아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일곱 형제가 있었습니다. 첫째가 아내를 얻어서 살다가 자식 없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둘째가 형수를 아내로 얻어 살다가 역시 자식 없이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셋째가 그 형수와 결혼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일곱째까지 다 자식 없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여인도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일곱 형제가 모두 이 여인과 결혼했으니 부활 때 이 여인은 누구의 아내가 되는 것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시집가고 장가간다. 그러나 저 세상과 죽은 사람 가운데 부활에 합당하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은 시집도 가지 않고 장가도 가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천사들과 같아 다시는 죽는 일이 없다. 그들은 부활의 자녀이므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다. 모세도 가시떨기나무를 언급하는 곳에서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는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죽은 사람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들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는 살아있다. 몇몇 율법학자들이 말했습니다. 선생님, 옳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은 감히 예수께 더 이상 질문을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사두개파 사람들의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사두개인들은 당시 로마 정부와 유화적인 관계, 그러니까 친로마적인 사람들로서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경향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대부분 귀족이나 대제사장 무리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들은 유대주의적 전통을 벗어나 모세 오경만을 인정하며 영적인 부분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한 배경 가운데에 부활은 없다라 이야기하는 것은 타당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전체에 나타나는 부활은 허구가 아닌 살아있는 실제적인 진리라는 사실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두개인들, 그들의 믿음은 실제가 아닌 허구다라는 것을 그들 스스로 입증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즉 눈에 보이지 않는다면 실제하지 않는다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신뢰하는 모세오경의 대부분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신 기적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세오경의 이야기를 단순히 과거의 사건으로서, 과거의 그냥 스토리로서만 인식하고 있었던 것이죠. 정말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 마음에 받아 살아가고 있었다면 모세오경이 단순히 전래동화처럼 인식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사두개인들에게 예수님의 기적은 결코 달갑지 않았을 것입니다. 분위기를 조장해 괜히 민심을 흩은다 또는 자신의 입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됨으로써 예수님을 의심하고 벌하기 위해서 갖은 수단을 가지고 예수님을 괴롭힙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부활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시험을 합니다. 우리 함께 28절, 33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말했습니다. 선생님, 모세 기록에 따르면 형이 자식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과부가 된 형수와 결혼해 형 대신 자식을 낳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일곱 형제가 있었습니다. 첫째가 아내를 얻어서 살다가 자식 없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둘째가 형수를 아내로 얻어 살다가 역시 자식 없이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셋째가 그 형수와 결혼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일곱째까지 다 자식 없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여인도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일곱 형제가 모두 이 여인과 결혼했으니 부활 때 이 여인은 누구의 아내가 되는 것입니까? 그들은 신명기 25장을 근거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율법에서는 이 부분을 계대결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계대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형이 자식 없이 죽게 되면 그 형수와 동생이 결혼을 해서 자식을 이어간다라는 그런 제도입니다. 당시 율법의 계대 결혼의 의의는 빈번한 전쟁과 질병으로 인해 남편이 죽게 되면 더 이상 의지할 곳 없는 미망인을 도울 수 있는 점에서 있었으며, 또한 이방인과 결혼하는 조개혼을 막기 위한 방법으로서 이 제도가 존재했습니다.
조개혼을 막는 궁극적 이유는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언약으로부터 시작된 언약 공동체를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러한 대표적인 예가 바로 룻과 보아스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결코 저버리시거나 행하지 아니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의 혈통은 계속해서 이어져 예수 그리스도라 하는 탄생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사두개인들이 계대 결혼과 부활을 연관지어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부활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근거 아래 그들은 질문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까지 존재하지 않았던 사실을 가지고 지금까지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던 일을 가지고 예수님이 대답 못하시기만을 기다렸던 것이죠. 사두개인과 같은 질문을 우리도 한 번쯤은 생각해 봤을 수도 있습니다. 부활 때 우리의 가족 또는 내 지인이 한 자리에 모여 있으면 어떨까? 우리가 천국으로 부름받는다는 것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만난 지인들과의 너도 왔어? 하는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과 만난다는 것이 그 초점이라는 것이죠. 즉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않는다면 오늘 사두개인들의 모습과 같이 행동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큐티를 처음 배울 때에 무엇부터 시작합니까? 찬양과 기도, 회개를 통해 내 마음의 밭을 가꾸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시간을 준비합니다. 이런 준비 이유는 무엇입니까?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바를 캐치하기 위함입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 나의 생각과 관념으로 말씀을 바라보게 되면 말씀이 전달한 바와 전혀 다르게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관점으로 몇 번이고 말씀을 바라본다면 그 말씀에서 주시는 깊은 은혜가 배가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34절과 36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시집가고 장가간다. 그러나 저 세상과 죽은 사람 가운데 부활에 합당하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은 시집도 가지 않고 장가도 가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천사들과 같아 다시는 죽는 일도 없다. 그들은 부활의 자녀이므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부활은 다시 이 세상을 답습을 하는 것이 아닌 완전히 새롭게 내가 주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부활이 주는 의미는 세상의 방식 또는 세상의 방법으로 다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과 동행하여 새로운 삶을 누린다라는 것입니다. 즉 부활이 주는 의미는 오직 하나님과 동행하며 새로운 삶을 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에서의 삶이 이 땅과 동일하거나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무언가를 해내야 하는, 이뤄 나가야 하는 우리의 삶의 여정이 아닌, 이 땅에서의 여정이 아닌, 이제는 주님이 수고했다, 고생했다 라는 위로와 함께 어떠한 염려와 걱정 없이 천국을 누린다라는 것에 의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의 질문처럼 세상의 것을 다시 살아나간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자녀라 칭하셨을 때에는 우리의 속함이 더 이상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그 은혜의 자리에, 그 자유의 자리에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 명예로운 자리에 우리는 초청받은 것입니다. 37절, 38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도 가시 떨기나무로 언급하는 곳에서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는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죽은 사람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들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는 살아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다 같은 하나님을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아브라함 때도 계셨고 이삭의 때에도 계셨고 야곱의 때에도 계속해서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과거에 속하신 분이 아닌 현재도 미래도 살아 역사하시는 전능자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자녀라 칭함받았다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위대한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내가 그 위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그 담대함, 그 위대함이 나도 동일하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살아있지 않으시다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부활의 승리가 주는 의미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 땅에 현존하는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들은 죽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죽지 않습니다. 이 뜻은 무엇입니까? 세상 권세가 모두 주님께 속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영원한 생명이 오직 주님께 속해 있다는 것이죠. 이 영원한 생명을 내 마음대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진 값진 은혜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은혜 자리에 우리를 초청하셔서 그 명예로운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큰 위로와 넉넉함으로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초청받은 자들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주님을 아는 것이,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가장 위대한 지혜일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사두개인과 같이 자신의 관념으로만 성경을 해석하게 되면 결국에는 올바른 진리로 향하는 것이 아닌 점차 죽어있는 자신의 신앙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말씀을 읽어 나갈 때에 정적인 마음으로 읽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를 한다는 마음으로 읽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것을 단순히 그냥 말씀이다, 그냥 어떤 텍스처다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읽어 나아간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 아버지 되시는 분이 살아계시지 않는다라고 여긴다면 이 말씀이, 이 성경 말씀이 도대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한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불러주셨을 때 우리는 어떤 담대함으로 살아갑니까? 그 담대함 가운데서 정말 주님을 내가 그 구주라 여긴다는 그 마음 가운데서 그 담대함을 누리고 살아계십니까? 오늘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오늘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 주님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걱정하지 말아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라는 큰 위로와 따뜻함으로, 그 넉넉함으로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평강의 삶을 온전히 누리며 오늘 하루도 기쁨의 마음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과거의 사건이 아닌 오늘도 여전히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내 생각과 내 뜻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닌 전능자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시선이 곧 나의 비전이 되어 영적인 눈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마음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